네, 아두 프레스 모터 지지대 연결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실 어, 부품으로는 어, 피셔 테크닉에 보면 이렇게 어, 사각형 형태로 네 개, 네 개가 이렇게 블록 튀어나온 부분, 예, 뒤쪽은 평평하고, 예, 이 부품을 세 개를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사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블록 튀어나온 부분이 하나가 있는 부분, 뒤쪽으로는 홈이 일직선으로 파여져 있고, 이 부분을 세 개, 그리고 어, 이런 부품을 우리가 이제 많이 사용하죠. 예, 이 부품을 두 개를 준비해 주시고요. 어, 색깔은 상관없습니다. 예, 검정색도 상관없고요. 그리고 크레인 같은 거 이렇게 고정할 때 고정나사 두 개, 그리고 어, 일직선으로 파여 있는 홈을 쭉 집어넣어서 고정하는 고정나사, 끝이 사각형입니다. 동그란, 동그란 것이 아니고요. 그리고 건설 크레인 이렇게 링크 연결할 때 이렇게 어, 삼 구짜리, 예, 그거 한 개, 그리고 넓적한 거, 어, 사각형으로 블록 튀어나온 부분이 두 개 있고 뒤쪽이 넓적한 부분. 자, 요거를 이제 준비를 해주시고, 네, 디씨 기어 모터 삼 센티미터짜리 연결, 연결 막대, 그리고 쓰리디 프린팅으로 만들, 만든 연결축. 예. 이렇게 이상으로 이제 준비를 하면 디씨 기어 모터를 아두프레스에 연결할 수 있는, 어, 지지대 준비가 마친 겁니다. 스카치 테이프 하나, 어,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어, 아두프레스 같은 경우는, 어, 뒤쪽에 보면, 어, 우리가 바닥을 이렇게 처리를 하셨죠, 그죠? 그래서, 어, 보면 여기 이 부분이 일직선으로, 일직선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 부분에 이런 형태로 일단은 조정을 해 주시고요, 바닥을. 그러면, 어, 이걸 하나 취해서 한 두 번째, 예, 두 번째 블록 튀어나온 부분을 이렇게, 예, 먼저 집어넣습니다. 예, 블록 튀어나온 부분을, 어, 집어넣으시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이제 하나를 배치를 한 다음에, 예, 이 부분을 이렇게 이제 끼울 수 있겠죠, 그죠? 예, 홈이 있기 때문에, 예, 이렇게 이제 끼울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예, 지금 여기에서 이제 요, 이 부분을 이제 취, 취하셔서, 예, 이렇게 왼쪽 부분을 이렇게 네. 그래서 이제 홈이 있는 부분이, 홈이 있는 부분이 안쪽으로 오게 만들어야 됩니다. 나중에 디씨 기어 모터를 이렇게 끼워야 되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보여야 되는 상황이죠. 그러면, 어, 이거를 홈이 일직선으로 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넣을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디씨 기어 모터를 이렇게 끼워보면, 예, 이 연결축하고, 예, 지금 아두 프레스 같은 경우는 손잡이를 빼고, 어, 연결 막대를 끼울 수 있는 이제 지금 축이 연결 막대를 끼울 수 있는 이제 축이 연결, 어, 축이 이제, 예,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어, 이 상태에서 지금 여기에서 이제 보면 이렇게 연결했을 때 이게 이제 흔들거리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이 부분, 예, 고정 나사를 넣어 주셔서, 예, 고정 나사를 넣어 주셔서 앞부분을 이렇게 고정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예, 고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예, 이 부분을 예, 바닥에 놓고 고정을 한 상태에서 천천히 밀어볼게요. 예, 예, 이렇게 되면, 어, 이 부분이 이제 만들어지는 상황이죠. 예. 이 상태에서 예, 삼 구를 넣으시고, 음, 삼 구를 이렇게 넣으시고, 이 부분을 이렇게 이제 밀어주면 이렇게 이제 움직이는 상황이거든요. 이 부분이. 그리고 반대쪽도 이걸 예, 이렇게 이제 움직이는 상황이고, 가운데 이제 홀이 있어요. 예, 홀에다가 이거를 집어넣는 상황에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잡아당겨 보세요. 예, 잡아당기면, 잡아당긴 다음에 이렇게 조정을 하면 마찬가지로 이제 디씨 기어 모터가 들어갈 수 있는 이제 홀이 보이는 거죠. 예. 자, 어, 이 상태에서, 어, 자, 이 상태에서 요게 이제 한번, 어, 끼워 볼게요. 이쪽으로 이렇게 끼워 보고, 요 막대를, 예, 이렇게 끼우면, 예, 지금 여기서 잠깐 반대 방향으로 됐죠. 이쪽 방향으로 끼워 볼게요. 이렇게 끼우고 이렇게 끼우면, 예, 지금 아두프레스를 이제 향해서 바라보고 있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좌우를 이렇게 미세하게 조정을 할 수 있어요. 현재 니은자 모양으로 이걸 만들었는데, 어, 조금 뭐 더 강하게 고정하고 싶다. 그러면 이쪽 부분에, 이쪽 부분에 마저 연결을 하셔도 더 단단하게 체결이, 어, 되는 상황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 어, 디씨 기어 모터를 이 부분에 이제 홀이 있죠. 홀, 홀에 넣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홀에. 네, 이렇게 이제 넣어주는데, 네, 넣어주기 전에 연결축을 끼워주시고 삼 센티미터, 어, 축막대를 끼워주시고, 예. 그러면서, 어, 손잡이를 빼고 지금 축막대를 끼울 수 있는 연결축을 검정색으로 하나 끼워, 끼운 상황입니다. 넣으시고 아래쪽에 홀에 이렇게 딱 넣으시면 되는 겁니다. 예. 연결축, 연결축을, 연결축 두 개가 있죠, 그죠? 축막대가 있고, 그래서 홀에다가 딱 넣은 상황인데, 어, 이 상황에서 약, 약간 이렇게 조금 이제 띄우는 부분이 있어요. 띄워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왼쪽에 보면 이게 일직선으로 정확하게 안 맞으면 이거를 이제 조절을 하면 됩니다. 예. 조절을 해서 잡아당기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예, 이 부분이 간격이 이제 조정이 돼요. 앞으로 밀 수도 있고, 예, 밀 수도 있고, 이거를, 예, 간격을 이제 조정을 하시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어, 이 부분이 살짝 띄어지는 부분은, 어, 우리가 이제 스카치 테이프로 뒷면에다가 딱 누른 다음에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딱 붙여주면 아두프레스 단단하게, 예, 고정이 되는 상황입니다. 예. 예. 이렇게 돌려봤을 때, 돌려봤을 때, 예, 이게 움직여야 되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아두프레스, 어, 지, 지지대를 예, 만드는 방법에 관한 해설이었습니다.